도내 수소산업 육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난 10월 본의원은 도의회에서 5분 자료 발언을 통해 수소는 인류가 당면하고 있는 에너지 문제와 환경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친환경 에너지원으로 수소 전기차, 연료전지 등 수소산업 육성은 친환경 자동차를 중심으로 급속히 재편되고 있는 자동차 산업의 경쟁을 제고하고 기존 산업과 유한 신산업 에너지 발전을 통해 지역적인 경쟁 성장과 양질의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할 수 있어 친환경 수소산업 중심지로 경남 육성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준비된 화면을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우리 지역은 창원시는 수소산업의 전후방 산업인 기계산업의 국내 최고 집적지이며 수소산업의 직간접 제품이 부품 기업만 해도 100개사 이상 밀집해 있습니다. 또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전국에 설치된 수소 충전소 17개소 중 16개소와 창원에 소재한 국내 수소 충전소 전문기업이 만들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국가 산단 입주한 약 3천여 개 업체 중 50% 가까이가 자동차 부품산업에 연계되어 있고 또한 대부분 내연기관 자동차 주요 부품과 관련되어 내연기관의 자동차의 판매 및 수출에 따라 기업체 매출도 크게 좌우되는 상황입니다. 이에 경남도와 창원시는 친환경 자동차 시대에 관해 자동차 부품체가 수소산업에 연계해 경쟁을 갈 수 있도록 내연기관 자동차 수준으로 많은 부품과 장비를 요구되는 수소차의 주요 장비 및 부품을 개발하고 기술적으로 진보할 수 있는 지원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반가운 소식은 전자 IT 산업 분야의 연구개발 및 기술 사업, 전자 IT 산업의 관련 기업 유치와 ICT 전문 인력 양성을 지원할 전자부품연구원 동양본부가 바로 어제 창원에 설립되었고 올해 12월에는 자율주행 수소차 개발 사업, 수소연료전지를 활용한 수소 모빌리티 개발, 수소 충전 인프라 설정, 수소에너지 생산효율성 개선 등 신규 수소산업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자동차 부품연구원 경남본부가 설치된다고 합니다. 또한 한국산업단지 공단을 추진하는 창원 수소 액화 생산기지 구축 사업이 산업단지 환경개선 펀드 사업의 공모에 선정되어 창원국가산단이 약 1,930억을 투입해 국내 최초로 수소 생산 및 액화 플랜트 시설을 구축하여 2020년 상반기부터 1일 액화수소 5톤 생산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창원에서 액화수소가 본격적으로 생산되면 수소 운송 트럭 포함한 1회 공장이 기존 압축 수소가스 대비 10배 가까이 증가해 수소 모빌리티 대상으로 한 연료 공급이 개선되어 수송차, 수소버스, 수소트럭, 수소열차 등의 보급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소로 전력 생산은 연료전지 발전 사업의 경우 지역적인 액화수소 공급을 통해 설비의 단순화 및 수공급 효율성 개선으로 연료전지 발전이 활성화되고 액화수소 관련 플랜트 저장 탱크 등 각종 설비의 구상 제작이 본격적으로 추진되어 창원시의 수소산업 경쟁 강화에 기여 크게 하겠습니다. 도지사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지난해 본의원은 5분 자발안을 통해 수소산업 전주기 실센터 창원 유치에 최선의 노력을 다해줄 것을 도지사님께 요청하였으나 안타깝게도 공모사업은 대전으로 결정된 일이었습니다. 수소산업 전주기 실센터는 기업의 개발 비용 절감과 제품 국산화를 통한 충전소 구축 비용 절감 등으로 수소산업의 활성화 및 중소부업체와 원청업체 간 합력적 기업 생태계 구축을 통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여 경남이 수소산업 메카로 부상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 등 동남권 지역을 포함할 수 있는 제2의 수소산업 전주기 실센터를 경남에 유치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데 이에 대한 도지사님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7월 함양에서 17,440제곱미터의 면적에 5,600의 사업비를 투자해 80메가와트급 설비 용량의 수소연료 전지발전소 건립을 민간사업체가 추진하였으나 주민들의 반대로 사업 추진이 무산된 일이 있습니다. 최근 고성과 양산, 함안 등에서도 수소연료 전지발전소 건립이 추진된 하나 지역도민은 여전히 안전과 재산 피해 등을 우려한 반대 여론이 적지 않다고 합니다. 이에 반해 광주광역시는 2019년 3월 25일 지자체에 직접 나서 공기업인 한국서부발전과 수소연료발전소 건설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1조 4천억 원의 사업비를 통해 100메가와트급 발전소 2기를 건설하기로 했습니다. 광주의 2메가와트급 발전소가 건설되면 광주시 연간 전체 소비량의 15, 18%의 전력을 생산하게 되면 발전소 건설 및 운영기간 20일 동안 6,000명의 인력이 필요해 지역 주민 일자리 창출과 경제활성에도 기여할 수 있다고 광주시는 밝혔습니다. 현재 수소연료전지 발전은 2018년 기준 주택 건설용 3,167개소에서 7메가와트급, 발전사업용 서울, 부산, 분당 등 40여 개소에서 307메가와트가 가동 중에 있고 현재 81메가와트가 연료전지 발전소가 건설에 있음을 밝히면서 이제는 수소연료 전지 발전이 안전하고 우리 생활에 보편화되었음을 적극적으로 주민들에게 알리기도 하였습니다. 따라서 본의원은 도나 함양군에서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 수소연료 전지 발전소 설치의 필요성이나 사업의 안전성을 주민들에게 충분히 설명 사업을 주시해 준다면 지역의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되는데 이에 대한 도지사님의 생각과 고성군과 양산시, 함안군 등 항공 수소연료 전지 발전소 설치 추진 사업에 대한 도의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동남권의 지역의 효율적인 수소 발전을 위해서 상호 협력 방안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부 지원의 프로젝트 참여해서 타시와의 수소산업 프로젝트 확보 경쟁이 치열해 동남권 간의 협력을 통한 경쟁 확보가 매우 시급한 시기이며 기존의 부산, 울산, 경남의 장점 있는 수소산업 세부 분야에 대하여 각 지역에 맞게 특화 지원하고 광역 수소고속버스 도급, 선도사업, 수소산업 지원 유치, 수소세부도 선정 등 정부의 대응 프로젝트에 대하여 상호 불필요한 경쟁을 줄여야만 동남권이 같이 공생했다고 보는데 이에 대한 도지사님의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동남권 제2의 수소산업 전주기 실증센터 유치와 관련된 의견을 주셨습니다. 지난해 우리 도에서 수소산업 전주기 실증센터 공모사업에 성심성의껏 응모하였으나 아쉽게도 선정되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도에서는 올해 수소산업 공모를 육성을 위한 국가 공모사업 중에서 수소 생산기지 구축 사업과 또 수소 액화 실증 플랜트 구축 사업에 선정되어서 수소의 생산과 활용, 저장을 위한 인프라 구축 사업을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자체적으로 한국자동차연구원, 한국가스공사, 창원시와 협력해서 창원시 수소특화단지 내에 미래 모빌리티 연구지원센터를 구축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동남권 동반성장을 위해서 부울경 상생발전협의회 협력을 통해서 공동과제를 발굴하고 또 의원님께서 제안하신 사항과 함께 다양한 사업이 발굴 선정되어서 수소산업이 우리 도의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앞으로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과 관련해서 지난 1월 정부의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 발표 후에 발전용 연료전지 허가 신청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도내에서는 소규모 연료전지 발전소 2개소가 거창에서 가동 중에 있고 또 1개소는 공사 착수하였고 창원, 밀양, 양산, 함안, 고성 등 9개소는 사업 준비 중에 있습니다. 시군의 이러한 사업 추진 희망에도 불구하고 연료전지 발전소 건설에 대한 또 안전상의 불안과 재산 피해 우려로 민원은 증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연료전지 발전은 수요지 인근 소규모 설치로 그 효율이 높고 또 수소를 저장하는 탱크가 없어서 폭발 위험이 없고 또 연소 과정이 없는 친환경 발전 설비로서 국내외 설치된 연료 전지 중에서 지금까지 폭발 및 화재 사고 없이 안전하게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도에서는 연료전지에 대한 도민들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연료전지 민관 협의체를 구성하고 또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기설치된 현장에 대한 견학 등을 실시를 하고 안전성에 대한 홍보 강화와 공감대 형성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국가균형 발전과 수도권에 대응 가능한 또 새로운 경제발전 축으로서의 광역경제협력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동남권의 상생 발전을 위한 논의를 지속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도는 부산, 울산과 함께 동남권 상생발전 협의회를 구성하여 공동 R&D 추진과 또 연구기반 공동 활용 등을 포함한 수소산업 동반 성장 협력 과제를 도출하기 위해서 지난 7월부터 동남권 수소경제 전문가 워킹그룹과 또 실무협의회를 발족해서 협의 중에 있습니다. 울산의 수소 생산과 또 부산의 수소 선박 실증, 경남의 수소 활용 등 지역별로 특화된 장점을 살려서 불필요한 경쟁은 줄이고 상호 협력을 통한 발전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정부 공모사업 공동 건의 등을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소산업 육성과 관련해서는 수소산업 육성은 크게 두 가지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우리 경남의 수소산업 육성을 위한 수소산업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는 부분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아무래도 경남 단위의 수소산업 육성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다른 지역과의 경쟁도 그렇고요. 그래서 부산, 울산과 함께 동남권 단위의 동남권 수소 경제권을 공동으로 구축해 나가야 경쟁력 있는 수소산업 육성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투트랙 전략으로 추진해 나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경남의 수소산업 생태계는 수소산업 전주기 실증센터 유치는 아쉽게 불발이 됐지만 오히려 그 이후에 수소 생산기지 구축 사업이나 액화 실증 플랜트 구축 사업, 그리고 거기에 이어서 자동차 부품연구원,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가스안전공사, 그리고 현대차까지도 지금 논의 중인데 현대차까지 포함된 수소 특화단지가 구성이 되면 그 안에 수소 모빌리티와 관련된 차량뿐만 아니라 수소 모빌리티와 관련된 연구와 시험, 실증이 모두 이루어지게끔, 그래서 전체적으로 생산과 그리고 연구, 시험, 실증이 이루어지는 사실상의 전주기 생태계를 구축하게 됩니다. 그런 방향으로 추진해 나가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수소도시 공모와 관련해서도 창원시의 입장에서는 지금 우리가 구축되고 있는 여러 가지 산업 생태계가 정부가 얘기하는 수소도시 공모 사업보다 규모가 더 큽니다. 그래서 굳이 이 사업에 공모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할 정도로 지금 현재 수소산업 생태계 구축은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여기에 이어서 동남권의 부산과 울산과 함께하는, 특히 울산은 수소 생산을 포함해서 창원과 함께 빠르게 수소도시로 전환을 하고 있고, 부산은 수소 선박 실증 사업이 부산에서 진행 중입니다. 그 수소 선박은 우리 또 경남의 조선업과 연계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함께 추진해서 우리 수소산업이 경남의 미래 먹거리 산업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 수소연료전지 발전소와 관련된 부분은 도민들의 불안감이나 수소연료전지 발전소의 안전성에 대한 오해를 불식시킬 수 있도록 다양한 설득과 홍보 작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웅동 1지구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는 웅동 1지구 개발 사업 자체가 많이 여러 가지 사정으로 늦어지기도 했지만 진해 신항 유치 여부가 결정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항만 배후단지의 종합적인 발전 방안 수립 용역을 추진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발전 방안이 달라질 수 있는 여지가 있었기 때문에 올해 10월부터 종합적인 발전 방안 용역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진해 신항 유치가 확정된 이후에 그에 따른 전반적인 항만 배후 도시들이 어떻게 발전돼 나가면 좋을지를 용역을 추진하고 있고, 그 안에 웅동 1지구도 함께 포함시켜서 지금 여러 가지 교육지구도 문제가 생겼고 그런 여러 가지 변동사항들을 감안해서 웅천 남산지구 개발 사업과 함께 좀 종합적인 발전 방안을 마련해 나갈 수 있도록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희망이 보이도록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진해 웅동지구 개발사업 관련하여 질문드리겠습니다. 준비된 자료를 떼어주시기 바랍니다. 웅동 1지구 개발사업은 부산 진해 장제구역 내 진해 수도동 제육동 일원에 683평의 규모의 종합관광레저를 위한 목적으로 운동화시설, 숙박시설, 휴양문화시설, 교육시설 등을 건립하는 계획입니다. 1990년 7월 해양수산부에서 준설도 투기장을 지정한 후 2003년 10월 부산 진해 장제 가입구역으로 지정고시되면서 웅동 1지구 개발 사업이 시작되었으나 20년 가까운 시간이 지났음에도 소매업인에 대한 생계대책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으며 또한 2013년 3월부터 2016년 3년간 추진되었던 글로벌 테마파크와 외국 교육기관 유지 실패 등으로 지역 주민의 고통과 개발 정책은 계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민간사업자의 진해 오션 리조트는 2003년부터 2016년까지 3,460여 사업비를 투자하기로 했으나 현재까지 공여는 7% 못 미치고 있습니다. 또한 사업기간이 2019년도 올해로 끝남에도 미개발지에 대한 구체적인 투자 유치나 추진 계획이 없는 실정입니다. 한편 지난 6월 소매어업인 생계대성 웅동지역 개발 사업 문제를 지속적으로 지적하신 김하영 부회장님의 도정질문에 대하여 집행부에서는 다음과 같은 답변이 있었습니다.
일자리 경쟁장은 지난해 11월 웅동 1지구 민간사업자인 진해오션 리조트에서 사업기 연장을 신청했지만 적정 여부 판단 등을 해 용역을 준비하고 있고 도의 승인 상황 아니지만 경남도민과 진해 이야기에 부합하는 결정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고, 도지사께서는 웅동 1지구는 제2신항과 가장 가까운 부지로 현재 계획대로 추진한 것이 맞는지 재검토할 것이며 항만 배후도시 종합발전 방향을 진해 전체 지역을 놓고 진지하게 검토할 것임을 도지사께서 질문드리겠습니다. 도에 질문드리겠습니다. 웅동 1지구 개발 사업 관련하여 그동안 제기됐던 문제점에 대한 추진사항과 집행부의 해결 노력 등에 대하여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본의원은 웅동 1지구 개발 사업이 소매인의 생계대책, 민간사업 사업기간 및 골프장 임대기간 연장, 사업시행자의 개발계획서와 사무실 입장 등 다양한 이해관계와 현안이 맞물려서 하루아침 해결할 수 없다고 판단되어 다음과 같이 하나의 새로운 대안을 제시해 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외국교육기관을 유치하다 실패한 부지를 다시 의료시설 용도를 바꾸고 의료휴양시설 우선 유치해 여기서부터 정체되어 있는 웅동지역 개발에 촉매될 수 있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해당 부지는 2017 6월 23일 외국인 투자 환경 개선 위해 웅동지역 내 경남개발공사 56,515제곱미터 부지에 건축비 400을 들어 경남 창원국제학교 유치를 위하여 의료시설 용지를 학교 용지로 개발 계획을 변경하였습니다. 하지만 2017년 10월 15일 영국의 교육기관과 진해 웅동지구의 학교 설립에 대한 양해까지 체결하여서는 경남도를 포함한 부산 진해교육청은 경남교육청의 교육환경평가를 통과하지 못해 사업은 취소되었습니다. 경남교육청의 교육환경평가는 세차나 불승인된 것은 이 부지가 인근 골프장 빛공해, 주변 소음 등 이유로 애초부터 학교 부지는 부적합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경남도와 경남자유교육청은 학교를 짓기를 부집한 부지를 대상으로 야외 채관함으로써 애교학교 설립이 포기되었던 겁니다. 따라서 본의원은 지금부터 잘못 변경된 학교시 용지를 원래 의료시 용지를 되돌리고 여기에 외국인이나 의료와 휴양을 때만한 그 시설을 건립해 전체 웅동 1지구 개발을 초기시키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곳에 외자 유치를 통해 건강근지와 힐링을 통한 특화한 병원, 스파, 웰빙, 노화방지를 체험할 외국관광 휴양센터를 설치해 외국관광에 위한 공간을 우선 개발하는 것입니다. 현재 도지사께서 취임 이후 4조 7천억이 투입되는 남북열철도, 12조 533억이 투입되는 진해 제2시항, 1조 6,659억이 소요되는 창원서바산단, 난대 수모 개유치 등 역대 요지사 중에서 가장 많은 대형사업을 유치했으나 아직도 도민들 피부와 닿는 현지 기대는 부족한 것 같습니다. 당장 성과를 나타내고 이자 창조가 연결되어 지역경제에 확연히 펴갈 수 있는 외자 유치 등이 필요할 때입니다. 주민의 화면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집행부에 절파하던 자료를 보시면 2018년 19년 외국인의 직투자 현황은 2015년 16년 비교하여 투자 건수는 다소 줄었으나 투자 금액은 많이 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 다시 보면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2015년부터 17년까지 외국인 투자 신고금이 높은 상위 상계사는 대법장은 전기, 전자, 가스, 기계장비, 화공 등이 차지하고 있고, 반면 2018년 19년도는 외국인 투자 높은 사기업처럼 모든 부동산업을 대표하는 세자들이며 상위 부동산 업체들이 전체 금액의 2018년도는 87%, 2019년도는 83.3%로 최근 2년 동안 도내 지역치는 대부분 부동산을 주로 하는 회사들이 투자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부동산 투자들이 어떠한 투자를 했으면 얼마나 지역 경제 활성화나 일자 창출에 기여했는지, 과연 정부에서 어떤 정책을 마련해 추진하는지에 대한 지사님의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진해 신항의 경남 확정 이후 부산 진해 경제구역 중심으로 새로운 경제도가 이뤄내야 할 것이며 지역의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대규모의 유치와 함께 기업의 실질 투자가 필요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선 20년간 추진되지 못한 부산 진해 경제가교육의 웅동 1지구 중 경남개발공사 가지고 있는 부지만이라도 예자유치 통해 애로와 휴양을 위한 시설을 추진하며 그 인근의 웅동 지역 및 진해 포함 도전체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의 재활력을 불러넣는 마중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에 대한 도지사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웅동 1지구 개발 추진과 관련하여 질문을 주셨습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먼저 웅동 1지구 추진 상황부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웅동 1지구는 부산항 신항 개발에 따른 준설토 투기장으로 2007년 5월 준설토 투기를 완료하고 2009년 2월 해양수산부로부터 부지를 매입하였습니다. 이후 2009년 3월에 공모를 통해 같은 해 8월 민간 사업자를 유치하였습니다. 민간 사업자는 1차 사업으로 2013년까지 골프장, 숙박시설 조성, 그리고 2차 사업으로 2015년까지 상업시설, 외국 교육기관, 그리고 운동 오락시설 조성 등을 계획하였습니다. 이중 골프장 사업은 완공하여 2017년 12월 임시 사용 승인을 통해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현재 1차 사업 중 숙박시설과 2차 사업에 포함된 상업시설, 그리고 외국 교육기관 등은 소멸어업인 생계대책 문제와 투자 유치 어려움으로 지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여러 의원님께서 도정질문과 5분 자유 발언 등을 통해 제기해 주신 웅동 1지구 개발 사업과 관련된 몇 가지 문제점에 대하여 집행부의 그간의 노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신항 조성으로 삶의 터전을 잃은 소멸어업인의 생계대책을 위해 마련된 생계대책 부지는 지난 6월 김하용 부의장님 도정질문 이후에 도에서 창원시, 경남개발공사, 경제자유구역청, 소멸어업인과 협의체를 구성하여 세 차례에 걸쳐 해결 방안을 논의 중으로 의견 조율에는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만 도에서는 조속하게 합의안이 도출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사업 시행자인 경남개발공사, 창원시와 민간 사업자 간 협의 중인 토지 사용기간 연장에 대해서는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합리적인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웅동 1지구 내 외국 교육기관 설립의 경우에는 도교육청으로부터 3차에 걸쳐 교육환경평가 불승인 결정을 받아 당초 투자하기로 한 외국인 투자자가 사업을 포기한 상황으로 사실상 웅동 1지구 내 외국 교육기관 설립은 어렵게 되어 다른 용도로 변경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남문지구와 웅동 1지구를 연결하는 웅동 진입도로는 문화재 발굴 조사 중 삼포왜관 중의 하나인 제포왜관이 발굴되어 문화재청에서 현지 보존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진입도로를 터널로 변경하는 것으로 문화재청과 산업통상자원부의 승인을 받았으며 내년까지 설계를 마무리하고 공사를 재개하여 2023년 준공할 계획입니다. 웅동 1지구 북측 간선도로의 추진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간 국가사업계획에 포함하여 추진하는 데 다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 올해 4월 산업통상자원부와 경제자유구역 기반시설 사업으로 추진이 협의되었고 내년도 정부 예산안과 도 예산안에 실시 설계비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내년에 실시 설계를 마무리하고 2021년 공사 착공에 차질 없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최근 2년간 부동산 개발업체의 외국인 투자 현황과 지역 경제에 기여한 부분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2018년 19년 상위 3개의 외국인 투자 실적은 개발 사업자가 사업 구상 단계에서 사전에 외국인 직접 투자로 신고한 금액입니다. 이 중에서 실제 외국인 직접 투자 금액이 도착한 것은 2019년 5사의 1,700만 달러로 올해 10월 개발계획 변경 승인을 받은 웅천 남산지구에서 개발 사업자가 신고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 밖에 2018년 J4 K사와 2019년 M사 O사의 외국인 투자 신고건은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의 두 레저단지와 대송산업단지의 외국인 투자 신고 사항으로 사업 추진 지연에 따라 현재까지 외국인 투자 금액이 도착하지 않았고 실제 투자 가능성도 낮은 것으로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간 다소 지연되었던 경제자유구역 개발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이 되면 실투자가 진행이 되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원활한 개발 사업 추진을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외국 교육기관 부지의 휴양형 의료시설 유치 추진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웅동 1지구 내 외국 교육기관 유치는 사실상 추진이 어려운 상황으로 현재 사업 시행자가 개발계획 변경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다만 사업 시행자가 민간 사업자에게 부지를 임대하고 민간 사업자는 시설물을 조성하여 운영한 이후에 기부 체납하는 형식인 웅동 1지구 개발 사업의 특성상 부지의 용도 변경을 위해서는 사업 시행자, 민간 사업자 간 협의가 필요합니다.
현재 웅동 1지구와 연접한 웅천 남산지구가 지난 10월 고급주택과 상업시설로 개발계획 변경 승인을 받고 실시 설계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웅천 남산지구의 개발이 가시화되면 웅동 1지구의 개발 및 투자 여건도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지난 10월에 착수한 항만 배후도시 종합발전 방안 수립 용역에서도 웅동 1지구를 포함한 경제자구역 개발지구와 항만과의 연계 개발 방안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의원님께서 제안하신 휴양형 의료시설을 포함한 웅동 1지구 개발 방안은 웅천 남산지구와의 경계 개발 및 항만 배후도시 종합발전 방안 용역 추진 과정에서 보다 면밀하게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